대한민국 부동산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부동산 자산관리 전문가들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가계 자산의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부동산 자산, 언젠간 오르겠지 않은 막연한 기대만으론 부동산 투자에 성공할 수 없습니다. 알에셋은 부동산 자산관리 전문업체로 고객에 맞는 부동산 자산 포트폴리오를 작성하고 연령과 자산의 규모에 맞는 부동산을 추천해드리며 성공적인 자산관리를 도와드립니다. 또한 유망 프랜차이즈 입점을 통한 안정적인 수익률 창출과 부동산 가치의 향상, 리모델링을 통한 수익률 극대화와 해당 부동산의 이미지 제고, 테마 또는 레저 펜션 개발을 통한 지가 상승 및 고수익의 임대 관리 등 다양한 부동산 자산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커뮤니티 활동으로는 부동산 정기 세미나, 교육 프로그램, 투자클럽 동호회, 연말연시 행사 등을 통해 고객과 유기적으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국내 부동산 시장의 새로운 지평, 신뢰할 수 있고 실력이 검증된 부동산 자산관리 전문가, 고객에 대한 신뢰와 감동을 지향하는 부동산 관리 전문기업 알에셋은 여러분의 고민을 들어주고 획기적인 대안을 제시해 성공할 수 있는 부동산 재테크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